VIP랑 엮이면서 소위 말해 국정농단 개입, 그러니까 국정농단으로 지금 뭐랄까 업그레이드되는 그 전환점 초기에 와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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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 말씀을 하신 거잖아요. 자, 근데 이제 이 아까 7월에 와가지고 국면이 지금 바뀌었다고 그랬는데 그 부분이 이제 녹취록이 공개되면서 그렇게 된 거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공익제보자가 공수처에 공익신고를 하고 나서 일부 녹취록이 이제 언론에 등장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 공익제보자에 대해서 사실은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음,
그런데 공익제보자를 뭐 언론에서 우리가 공개를 한다거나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또 보호받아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하지만 궁금해하는 부분 어떤 분인지 뭐 어느 정도 등장은 했으니까 그 정도 설명을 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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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글쎄, 뭐, 그 신상을 얘기하면 저는 바로 지금 뭐 범퍼 팽이가 되는 건데, 이 채해병 특검의 진상규명을 누구보다도 갈구하던 어떤 이제 해병 병사 출신의 이 공익제보자는 원래 이 해병 선후배 간에 나눈 얘기를 평생 무덤까지 가져갈 생각이었고, 이런 걸 공개한다는 건 꿈에도 생각을 안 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신상은 얘기하면 안 되죠. 네네.
그 정도로 입이 가벼운 사람도 아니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네.
그러는데 왜 이렇게 됐느냐 하면은 이 특검이 성사되면, 채해병에 대한 특검이 국회에서 통과되고 성사되면 그때 가서는 특검에서 알아서 조사할 수 있는 내용이라고 봤던 거고, 그날을 기다려왔던 것이죠.
네. 네. 아, 네.
그런데 특검이 국회에서 계속 공전하고 있고 이러면서 시간은 흘러가고 통신기록의 보존 연한도 이제 지나갈 아주 절체절명의 순간이 오니 이런 상태에서 더 이상 이런 어떤 진실들이 영영 묻혀지는 상황을 방치할 수는 없는 거 아니냐.
음. 네. 네.
이런 인간적 고뇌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박정훈 대령 변호인 측하고 상의를 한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결론이 난 게 이게 뭐 혼자 결심한 것도 아니고 공수처에 공익제보로 하자.
네.
이렇게 해서 지난 7월 1일 날 접수한 거예요. 공수처에.
네. 7월 1일. 네.
그리고 7월 4일 날 공수처에 가서 10시간 진술을 했던 거거든요.
네. 네. 자, 우선 이제 그 공익제보자에 대한 얘기인데 해병대 출신으로서 그러니까 이 부분을 왜, 그러니까 제보 동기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신분 이런 거보다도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 알게 돼서 어떻게 제보했냐 이런 부분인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뭐 작년 7월경부터 그 이종호 대표하고 해병대 선후배로 잘 알게 돼 있었고, 또 원래 골프 초청도 받았고, 식사도 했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네.
자연스레 친해진 건데 작년 3월에 처음 만났다 그래요.
네.
해병대 그 포항에서 상륙 훈련 참관하는 예, 예.
초청 행사로 갔을 때 선후배 간으로 서로 만났다라는 거죠.
그때 처음 만났어요.
네.
어,
그리고 이제 그 뒤에 몇 번 전화 통화하고 식사 모임 있고 뭐 해서 골프 모임 한번 하려다가 불발됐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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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불발됐고,
그러니까 결국은 해병대 선후배 사이였던 거죠.
예,
해병대 선후배 사이에서 그런 얘기들을 전해 들을 수 있었던 거죠. 전해 듣거나 아니면 이종호 씨의 본인 얘기를 듣거나.
그렇죠. 전화로,
네.
대화를 많이 했더라고요.
네.
그랬는데 거기에 이제 둘만이 아니라 전직 청와대 경호처에서 경호부장 출신의 송모 씨가 있고, 예, 여긴 다 해병대입니다.
네. 거기도 해병대 출신이죠. 네. 네.
그리고 경찰 간부 출신의 또 최모 씨, 사업가도 있고, 이렇게 하면 5명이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요게 골프 모임이었어요.
네.
이게 골프 모임이었는데 그 골프는 불발이 됐습니다만은 인간관계는 계속 유지됩니다.
네.
예, 그런데 이게 어느 사이에 임성근 사단장 팬클럽 같은 모임으로 성격이 진화하기 시작하죠.
네. 네.
그러면서 아예 노골적으로 임성근 사단장 사성장군 만들기.
네. 그거 이제 조금 이따 또 얘기할게요.
<laughs> 이렇게 이제 막 성격이 이제 점점 진화해 나가는 거죠.
녹취록에 나오니까. 네. <laughs> 네. 자, 근데 이게 이제 갑자기 이 채상병 사건이 그러면서 어떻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하고 연결이 이렇게 돼가는 국면이잖아요, 지금.
예.
그 접점이 어느 부분에서 접점이 생기게 된 겁니까?
역시 이종호라는 인물이 되는데 사실 이종호 씨는 좀 억울한 측면이 있어요.
사람이죠. 네. 네.
도이치모터스 그 주가 조작의 주포라고 하지만 그 일당이
네.
이 주가 조작의 어떤 성과가 나올 때까지 끝까지 남아서 저기 뭐냐 공동 운명체 같이 이렇게 결속이 돼 있어야 되는데 중간에 먹고 튀고 나가면 안 되거든.
네. 네.
그랬는데 김건희 여사나 권오수 회장은 엄청난 돈을 벌었죠.
네.
그 중간에 엑시트 나가보면서.
네. 네.
그런데 마지막까지 그 주식을 갖고 남아 있었던 거는 이종호였죠.
네.
그런데 떨어지니까 이제 손해를 봤죠, 본인은.
그랬나요? 근데 제가 이제 그 1심 판결을 하면서 법원에서 했던 그 이종호 씨에 대한 설명 부분이 있어서 한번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 투자자문회사 이제 다 아시죠?
어, 음,
블랙펄 인베스트를 운영하면서 주포, 그러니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의 주포인 김땡 무슨 형과 최대 주주 겸 대표이사인 피고인 권오수 이제 도이치모터스 전 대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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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이에 연락을 중개하고, 주포와 이제 권오수 대표 간의 연락을 중개하고 위탁받은 계좌들 및 직원 가족명의 계좌를 시세 조정에 동원했다. 그래서 컨트롤 타워 역할을 했다.
음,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네,
그렇다면 이제 이 동원하는 명의 계좌, 여기에 김건희 여사 것도 포함이 돼 있는 거죠.
음, 김건희 엑스파일이 나중에 이종호 씨 사무실에서 발견되죠.
그렇죠. 발견된 거죠. 그러니까 엑셀 파일이라든가.
네.
네. 그래서 우리가 흔히 김건희 여사의 계좌 관리인이라고 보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바로 이 사람이 그 해병 모임에서 해서 이제 그 아까 공익 제보자와 소통하는 과정에서 이런 얘기들이 흘러나와서 지금 이제 접점이 생긴 거다 이렇게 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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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공익제보자는 이 도이치모터스 사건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어요.
아니 이 사람, 이 이종호란 사람과 해병 모임에 이제 그에서 같은 모임을 하면서 소통하는 그런 관계에 있다 보니까 그 내용을 알게 된 걸 공익 제보를 하게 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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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음, 그렇죠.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접점은 그래서 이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지금 채상병 사건이 그래서 연결이 되는 거잖아요.
음, 사람으로, 네, 연결되죠.
사람으로 그렇게 연결이 되는데 왜 갑자기 임성근 구명로비에 이렇게 가냐?
음,
이제부터는 지금 이제 녹취록 얘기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런데 사실은 김건희 여사 얘기도 사석에서 이종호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일부 언론 보도에는 김건희 여사의 수행원 이름까지 따박따박 대고, 이 민원은 누굴 통해서 넣어야 된다는 얘기도 했더라, 이종호 씨가.
네. 네.
그러면서 김건희 여사와의 친분 관계를 과시했고, 그 다음에 이종호 씨가 이게 녹취가 문제가 되고 나서 언론의 해명도 자기가 녹취록에서 나오는 VIP는 김건희 여사를 얘기한 거다.
네. 네, 네.
오히려 시인하기에 이르르고, 그러면서 여러 차례 어떤 VIP라는 표현을 써가면서 임성근 사단장 구명로비라든가 뭐 이런 어떤 그 대통령과 그 여사를 동원했다는 거를 굉장히 여러 번 과시를 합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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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걸 공익제보자가 고스란히 다 들었던 거죠.
네.
그래서 일부 녹취가 됐던 거죠.
네. 근데 과시일 수도 있고 아니면 실제를 얘기했을 수도 있고 지금은 이건 모르는 거잖아요.
네.
현재는. 자, 그러면 이종호하고 김 여사의 관계 그리고 이종호와 윤 대통령의 관계 지금까지 알려진 바는 어떻습니까? 아까 이제 계좌 관리였다는 것 외에 추가로 조금 드러난 게 있습니까?
아니, 그 부분은 공익제보자가 수사를 해달라고 요청한 사항인데,
수사를 해달라. 네.
저는 이제 해설사 입장에서 보면 이종호 씨가 대통령실이 아니면 알 수 없는 정보를 정말 이야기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것은 어떤 관계냐를 얘기하는 건 이제 수사상으로 풀어야 되겠지만, 관계가 없다면 나올 수 없는 얘기를.
네. 그러니까 말하는 정보의 내용이 대통령실이 아니면 알 수 없는 정보들이 나왔다는 거잖아요, 지금.
근데 이제 제가 주로 보는 거는 이제 군 운영에 관한 것들이거든요.
네.
그런데 이거는 저도 군사 문제를 30년 넘게 다뤄왔는데 제가 범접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네. 네.
예를 들면은 국방장관 곧 바뀔 거다.
네. 네.
실제 바뀌기 2달 전에 예언이고, 그건 언론보다도 한 달이 빨라요.
네.
언론이 이제 교체 검토라 그랬는데 그 보도가 나오기 전보다도 한 달 반 이상 빠르고, 어떻게 이게 가능하냐.
네. 네.
그 다음에 그때는 개각 시즌도 아니었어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채상병 사망 이전부터예요.
네.
대부분 언론은 채해병 사망이 있고 나서 야당이 이종섭 국방장관 탄핵을 추진하겠다.
네. 네. 네.
사실은 탄핵을 추진한 것도 아니고 엄포만 났을 뿐이에요.
네. 네.
그런데 추진한다 그러니까 저기 그것 때문에 경질했다는 건데, 아니 윤석열 정부가 야당이 탄핵한다고 장관 자르는 정부입니까?
네. 네. 네.
이상민 장관 그렇게 저기 탄핵 재판 헌법재판까지 간 것도 안 자르고 지금도 장관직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소리인데 거기다 갖다 붙이는데 야당 핑계를 대는데 전혀 사실이 아니고 오히려 이종호 씨가 진실을 아는 것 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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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달 반 전에 벌써 그 얘기를 하고 있었으니까. 그래갖고 바뀌고, 그다음에 해병대에서 사성장군 나온다는 걸 내년에 발표할 거다.
네.
그 내년이 올해인데 올해 진짜 4월에 발표해요.
네. 네. 네.
이것도 불가능한 얘기예요.
언론에 이제 그 부분이 보도가 됐는데 작년 8월 달 그 녹취인가 등장을 하죠.
이것도. 아니 저기 해병대에서 사성장군이 나오려면은 우리나라에서는 군 대장이 정원이 8명으로 제한돼 있기 때문에 이건 육군에서 대장 자리 하나를 양보해야 해병대 몫이 생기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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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육군이 미쳤습니까? 그걸 양보하게?
아, 이건 육군본부 비상사태지 그래. 그래서 이거는 군의 폭넓은 의견 수렴이 돼야 되고 군의 양보가 있어야 되는데, 저는 오늘날까지 육군이 자기들 대장 자리를 해병대에 양보할 수 있다는 발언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네. 네.
그런데 당시에 대통령실에서는 제가 보기엔 실현 불가능한 이야기를 실제 검토하고 있었던 것 같고, 뭐 일부 언론은 그냥 제일 그 많이 나온 보도가 뭐냐 하면은 해병대 사성장군에 대해 영구용역 검토를 추진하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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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도가 됐죠.
이 정도 보도가 다였어요.
네. 네.
근데 그건 연구의 문제가 아니라 이건 군 간의 정치적 관계의 문제죠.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이종호 씨는 내년에 발표할 거다.
네.
오, 그런데 보니까 진짜 그렇게 되거든요.
네.
이거 굉장히 놀라운 신공 아닙니까?
네. 아유, 엄청나죠. 네. <laughs> 그 얘기를 어디가 보니까 한겨레 칼럼에다 천공의 신공보다 더한 신공이라고 쓰셨네요.
아니, 더 센 신공이 나타났다.
<laughs>
<laughs> 이렇게 탁탁 맞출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우리가 군사 문제를 바라보니까 보이는 건데 이제 시중에 제가 방송 토론 같은데 보수 패널들 나와서 아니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뭐 이러는데 그럴 수도 있는 거지.
그렇죠. 예.
아니 김대중 대통령 때 선거 공약이었어요. 해병대 사군 체계 20년 넘게 대통령이 해도 안 됐던 거다.
네. 윤석열 대통령 공약에도 포함은 돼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포함이 돼 있죠.
예.
근데 그런 공약 안 낸 대통령이 어디 있습니까?
네.
김대중 대통령 이래로 다 냈지.
음.
그러니까 이제는 국민들도 알아요. 정치권은 의뢰껏 내는 공약이고 의뢰껏 실행이 안 된다.
음.
근데 진짜 발표가 나와가서 충격적이에요.
네. 어.
근데 사실은 이게 실행이 안 됐습니다. 결국 합참 차장 사성장군 직위가 이제 생겼는데 거기에 육군이 가거든.
네.
그러니까 이 이야기 뭐냐면은 어떤 대통령실 일각에서 추진하려고 했던 흐름을 정확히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나 다른 쪽에서
그러니까 합참 차장의 해병대 출신을 안 치려고 했던 건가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사성 장군을 만들어 주려고 했다.
만들려고 했는데 올해 인사에서 육군이 진출했어요.
네, 네.
그러면은 우리가 2026년에 뭐 그 해병대에서 나온다 그러지만 사실은 제가 보기엔 힘들다고 보거든요.
네.
그런데 그 불가능한 그 시나리오를 대통령실이 그래도 올해 4월에 발표한다고 하는 그 예측력이 놀라운 거예요.
네.
그건 더 놀라운 거죠.
거의 천기에 가까운 거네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요런 그 연도 내년에 발표 2026년에 가서 임성근 사단장을 그때 사성 진급시키겠다는 얘기인데 지금은 3스타로 진급시켜 해병대 사령관을 시키다가 제가 이진동 기자님하고 그 올해 초에 어디 식당에서 소주 먹다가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현 정부에서 임성근 사단장을 해병대 사령관을 시킬 것 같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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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 얘기했습니다. 네, 네.
제가 그런 말씀 드린 적이 있거든요.
기억납니다. 네. 예, 김계환 사령관에 대해서는 아, 아, 뭐 그렇죠.
일도 없고 더 사성시킬 생각이.
네, 네.
그래서 내보내고 임성근 사단장을 이 정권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해병대 사령관을 시키려고 했던 것 같다.
네. 네. 네.
여기까지가 제가 통찰할 수 있는 최대치인데.
네. 네.
그랬는데 지금 뭐 뜻하지 않은 채해병 사건으로 차질이 생긴 거지만 그런데 그 해병대 사령관 다음에 2026년에 사성장군이 될 적임자는 임성근인 거예요.
네.
여기까지 다 내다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군에 대한 전문 지식이 있고 이걸 정교하게 이 프로세스를 볼 수 있는 레벨에서의 정보가 아니면 이 말이 나올 수가 없다니까요.
네. 네.